네, 반갑습니다. 에이치이엠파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격 22,800원이고요. 0.22% 상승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. 지금 시간 2025년 9월 4일 오후 1시 41분 지나고 있는데요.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좀 드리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정말로 큰일 납니다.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요. 요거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. 에이치이엠파마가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요, 두 가지나 추가로 준비를 해놨기 때문입니다. 자, 신선한 호재가 준비됩니다. 그럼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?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최대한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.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어요? 끄집어 내려야죠. 그리고 막 흔들 거예요. 이거 모르는 개미들은요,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중이에요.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으니까 부담 같은 거 일절 갖지 마시고요. 010-3040-2452 에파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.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료부터 일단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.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. 어떤 기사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있어요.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? 없습니다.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어요. 그 날짜만 기억하시고요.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그냥 계속 사시면 돼요. 계속 사시다가 첫 번째 호재 나가요. 찔끔 상승하면서 10%, 20% 수익 보실 겁니다. 거기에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요. 기다리세요. 두 번째 호재 나오기 전까지 야금야금야금 계속 올라갈 거고요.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만들어낼 겁니다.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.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거예요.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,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려고 영상 찍는 거예요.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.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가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부터 빠르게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. 010 30402452 에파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릴게요. 자, 에이치이엠파마 세종 공장 준공. 벌써부터 지금 약도 안 나왔는데 공장 만들고 있습니다. 왜 그러지? 물음표 나옵니다. 하지만 일본에 지금 진출을 해버렸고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. 여기 뒤에 뭐가 있어요? 암웨이가 있어요. 암웨이. 세계 최대 DB 구축한 그 암웨이. 네트워크 회사의 최고봉 그 암웨이가 처음으로 투자한 회사가 에이치이엠파마라는 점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. 여기는 망할 일이 없을 거예요. 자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빠르게 읽어보시기만 하면 됩니다. 010-3040-2452 에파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